다니엘 사백삼십이 후아유 이천이십삼 년 사월 칠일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새벽에는 잠언 십삼 장 사 절 앞에 섰습니다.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. 제가 부지런하다 게으르다 이 말에 대한 의미를 그냥 통상적으로 받아들였을 때와 또 영의 지식 안에서 성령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을 들었을 때와 너무나 다르게 느껴집니다. 그렇습니다, 주님. 게으른 자는 육신은 원이로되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따라주지 않는다 라는 생각이 들 때가 너무나 많이 있었기 때문에 무슨 뜻인지 제가 잘 알겠습니다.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. 겉으로 봤을 때는 아무런 표시도 없고 나타남도 없고 또 다른 점도 없지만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합니다. 또 주님으로 하나님으로 채워져 있는 것입니다. 주님, 이 한 말씀, 게으른 자와 부지런한 자, 마음은 원해도 얻지 못하는 것과 풍족함, 서로 대비되는 이 네 가지 단어, 오늘 하루 일상에서 주님이 주시는 생명 안에서 이 말씀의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. 주님, 제가 혼자 할 수 없고 해나갈 수 없음을 너무나도 잘 아시는 주님, 저와 동행하여 주시옵고 저의 발목과 주님의 발목이 묶여진 상태에서 동행되어가는, 동행할 수밖에 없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. 그렇게 되어주실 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